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임 와처입니다. 우리가 엑스컴 3에 바라는 것들. 1. 침공 컨셉 되살리기. 리부트 엑스컴 2는 저항군 컨셉이었는데요. 엑스컴 전통의 재미는 뭐니뭐니 해도 서서히 지구를 장악해오는 외계인과의 승부라고 하고 있습니다. 2. Terror from the Deep. 바다 밑에서 침공이 시작되는 건 오리지널 엑스컴2의 컨셉이었는데요. 오리지널 엑스컴보다 더 무섭고 더 어려운 것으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같은 컨셉을 엑스컴 3에서 기대해볼 수 있을까요? 3. 새로운 유형의 적. 단순한 추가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적을 기대한다고 적고 있습니다. 4. 파괴 가능한 지형. 건물이나 차량뿐 아니라 해당 지역에 놓인 모든 게 파괴 가능해지면 엑스컴 3는 완전히 새로운 게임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5. 조준 시스템 개선. 악명 높은 빗맞출 확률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걸 엑스컴 3에 바라시나요? PC게임즈 N입니다. 새로운 엔진 덕에 앞으로 나올 파라독스 게임들은 모딩이 쉬울 것이다. 클라우제비츠 엔진은 파라독스사가 10년 넘게 자사 게임들을 만들어온 엔진입니다. 파라독스는 이 클라우제비츠 엔진을 완전히 대체하기보다는 개선해서 쓰는 것으로 결정했나 봅니다. 개선한 버전의 엔진은 조미니라고 부르는 것 같네요. 조미니의 가장 큰 특징은 모딩이 쉬워질 거라는데요. 실제 코드를 수정하지 않아도 모딩이 가능하도록 만들 건가 봅니다. 또 퍼포먼스도 개선할 거라고 하네요. 하지만 이 엔진 개선 사항은 기존 게임에는 적용되지 않고 파라독스사가 새로 출시를 준비 중인 게임 임퍼레이터 로마부터 적용될 거라고 합니다. 폴리곤입니다. 데드스페이스는 호러 게임이 규모가 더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하다. 제작자들은 언제나 후속작에서 더 큰 규모의 게임을 만들기 원합니다. 안 그러면 전작과 똑같은 게임이 배경만 다르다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사는 특히 호러 게임에서는 더 큰 규모가 더 큰 재미를 보장해주지 않는다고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레지던트 이블 6는 전 세계를 망라하는 스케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레지던트 이블 7에서는 그 모든 걸 버렸고 집 하나와 가족 하나만 단촐하게 남겼습니다. 그랬더니 프랜차이즈 고유의 공포가 돌아왔습니다. 최고 기대작인 레지던트 이블 2 리메이크도 라쿤 시티로 돌아갑니다. 2017년작 프레이도 우주선 하나로 돌아갔습니다. 기사는 클리셰가 클리셰인 것에는 이유가 있는 것이며 단순한 스토리가 곧 나쁜 스토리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더 큰 환경, 더 센 적들, 더 강한 무기, 이런 것들은 일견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호러게임에선 그게 꼭 진리는 아니라는 것을 데드스페이스도 보여줬다고 합니다. 호러 장르는 오히려 플레이어가 작고 밀접히 느낄 수 있는 환경에서 주인공의 발걸음 하나하나에 자신을 투사할 수 있을 때 제대로 작동한다고 말하네요.
Though I know not what you are, twinkle, Twinkle, little star.
PC게이머입니다. 올드스쿨 슈터 프로젝트 워록이 이번 달에 GOG에 출시된다. 둠, 헥센, 울펜슈타인 스타일의 올드스쿨 슈터 게임은 오늘날의 주류 슈터 게임과는 전혀 다른 양상의 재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이런 올드스쿨 슈터 게임의 팬층이 상당한데요. 이번 달 출시되는 게임 프로젝트 워록이 팬들의 갈증을 어느 정도 해소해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워록은 고전 스타일을 아주 부드럽고 깔끔하게 재현하고 있습니다. 또 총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마법도 쓸 수 있는 건 헥센과 닮았습니다. 수많은 숨겨진 요소가 가득한 레벨 디자인 역시 던전을 탐험하는 느낌이었던 고전 슈터 게임을 충실히 계승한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워록은 3일 후인 10월 18일 출시 예정이며 기간 한정으로 GOG 독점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Let's walk into hell, you and I.
Only one man can become the ultimate demon killing machine
I never asked for this. Oh wait, I did.
and enter hell to conquer it.
Yeah. I feel lucky.
Project Warlock, only on GOG.com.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